Vital sign 체크하기, 주사 놓기, 전화받기, 콜벨 응답까지. 한국에서는 이 모든 걸 혼자 해내야 일 잘한다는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.
Astonishingly, even in no.
미국에서 근무하기 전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 파트 쓰리. 모든 걸 혼자 하지 않아도 괜찮아. 하지만 미국에 와서 제일 먼저 느낀 건 병원 업무 분담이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거였어요. 씨엔에이가 vital 체크와 기본 간호, 콜벨 응답을 도와주고 병동 비서가 전화 응대를 해줘요. 그리고 환자 한 명을 케어하기 위해서 케이스 매니저, 소셜 워커, 의사, 작업 치료사, 물리치료사, 약사, 영양사, 호흡 치료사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더라고요. 처음엔 모든 걸 혼자 해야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도움을 요청하는 게 어렵더라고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알게 됐어요. 도움을 잘 요청하는 것도 일을 잘하는 사람의 중요한 능력이라는 걸요. 미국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Time Management, 시간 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점이었어요. 우선순위를 정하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는 게 핵심이더라고요. 혹시 지금 한국에서 미국 가서 내가 뭘 잘못하면 어떡하지라고 고민하고 계신가요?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내려놓고 오세요. 지금처럼만 하면 금방 적응하실 거예요. 저 같은 애도 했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